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은 2023년 10월 4일 수요일이고요. 사실 수요일은 아닙니다. 지금 찍고 있는 거는 10월 5일 목요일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한국입니다. 아무튼 10월 4일 수요일에 어제 있었던 일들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10월 4일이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닛포리역으로 아침에 일찍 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스카이라이너 티켓을 왕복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처음 왔을 때 나리타 공항에서 그 스카이라이너 티켓을 교환을 했어요. 그때 그 복귀권을 줍니다. 그래서 복귀권을 들고 닛포리역 스카이라이너 그 사무실로 갔습니다. 그래서 번역기 돌려가지고 한 제 비행기가 9시 15분에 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한 6시에 6시 그 스카이라이너를 예약을 해서 그 해당 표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털레털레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짐 조식 대충 먹고 짐 챙기고 빠뜨린 거 없나 다 확인한 다음에 이 캐리어를 그 체크아웃 하면서 맡겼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로 갔습니다. 워너브라더스 그 스튜디오 구매 입장권을 사시려면요, 걔네들이 24시간 전철권을 끼워 팔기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잘 생각해 보시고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 24시간 전철권을 과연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많은 고민이 필요하겠죠. 저는 알뜰하게 쓴다고 사실 그 10월 3일 화요일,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그 수요일 일정 전에 화요일에 저녁에 그거를 사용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떠나는 시간까지 알뜰하게 꽉꽉 채워가지고 썼습니다. 아무튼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에 갔는데요. 일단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 가는 길에 그 스키노야가 있습니다. 스키노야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본 그 체인점인데요. 그 규동을 팝니다. 규동이 전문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 남혐, 여혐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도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막 일본 여자들이 하는 얘기가 그 치즈 규동남이라고 해가지고 일본 여자들이 이제 혐오하는 남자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그 스타일이 항상 시키는 게 치즈 규동이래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laughs> 그 치즈 규동을 아침 세트로 시켰습니다. 뭐 아침 세트는 아니었고 그냥 하여튼 뭐 세트로 시켰습니다. 규동을 세트로 시킨다는 얘기는 된장국 같은 게 이제 된장국하고 샐러드가 딸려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된장국을 그냥 일반 된장국 말고 그 돈지루로 변경을 했고요. 돈지루는 이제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된장국입니다. 그래서 뭐 그 일본 떠나는 마지막 날에 그 치즈 규동을 먹었고요. 님들은 이제 치즈 규동 그런 식으로 이제 체인점 가서 시키실 때 있잖아요. 그 구글에 한번 쳐보세요. 그 키워드를 일본 규동 국물 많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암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뭐 국물 많이 또는 국물 많이 많이 이렇게 말하면은 공짜로 그 규동의 국물, 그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국물이라는 거는 미소가 아니고요. 미소시로가 아니고 그 규동 위에 올라가는 그 고기, 불고기 있잖아요. 불고기의 양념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를 뭐 많이 많이라고 하면은 밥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막 첨벙첨벙하게 그렇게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받은 거는 저는 그런 거 까먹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받으니까는 양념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냥 규동 그 불고기만 올라가 있고, 그래가지고 좀 그 규동의 최대 파괴력을 즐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님들은 구글에 한번 쳐보세요. 규동, 일본 규동, 국물 많이 이 키워드로 치면은 그 암호를 어떻게 말하는 건지 나옵니다. 아무튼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에 갔습니다. 도쿄에 있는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는 해리포터를 이제 만든 데인데, 걔네가 해리포터 만들 때 우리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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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막 만들었다라는 걸 이제 전시를 해놓은 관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재밌게 잘 구경했습니다. 사실 재미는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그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를 이제 거닐면서 많이 고찰을 해봤는데 결국 그 대부분의 관람객들이 이제 흥분하고 재미를 느끼는 것이 해리포터스러운 어트랙션이지, 그런 막 건물의 구조가 어떻고 막 animatronics의 그 관절 부위가 어떻고 뭐 건축물을 어떻게 했고 특수 효과를 어떻게 냈고 특수 소리를 어떻게 냈고, 사람들 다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그냥 움직이는 괴물, 뭐 1대1 사이즈의 그 기차 뭐 그런 거에만 관심이 있지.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것저것 체험을 많이 해봤고요. 아, 그리고 그 기대하던 그 버터 맥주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제가 중2였나 중3이었나 그때 해리포터 처음 정하고 접하고 도대체 버터 맥주가 뭔지 했는데 34살인 지금 드디어 알게 됐네요. 님들 버터 맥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마트에 가서 그 호박색의 진저에일을 사세요. 그런 다음에 버터, 설탕, 우유 이렇게 사가지고 그 버터, 설탕, 우유만 믹서기에 넣고 겁나 돌리세요. 거품 생길 때까지. 그런 다음에 컵에다가 진저에일 따르고 그 위에다가 버터, 우유, 그리고 설탕 그 세 개 넣은 거 엄청 갈아가지고 거품 만든 거, 그 거품만 넣으세요. 순식간에 다 쏟아버리면은 우유랑 섞여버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거품만 딱 떠가지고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딱 그래요. 그러니까는 제가 그 버터맥주 먹었을 때 느낀 느낌이 위에 있는 거품하고 밑에 있는 탄산하고 엄청 안 어울린다. 마치 그 일본의 그 메론 소다가 있거든요. 메론 소다 먹는 기분이었어요. 아무튼 그랬고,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는 입장료가 뭐 5만 원을 넘었지만은 솔직히 5만 원 값은 하지 못했다. 왜냐하면은 <laughs> 우리들은 그런 거 만드는 거에 관심이 없고 그냥 거대하고 1대1 사이즈의 괴물이나 기차 뭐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추억을 새록새록 떠올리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대부분이 이제 어떻게 제작했는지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워너브라더스가 끝나니까는 한 1시 반쯤 되더라고요. 아, 맞다. 제가 워너브라더스 티켓이 11시 티켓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11시가 아니고 10시에 도착했거든요. 일찍. 그런데 그냥 들어보내 주더라고요. 그냥 들어갈 수 있대요. 그러니까 님들도 그 티켓 시간에 연연하지 말고 좀 일찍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 호텔인 저기 닛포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야나카 긴자를 구경을 했고요. 아, 맞다. 야나카 님들 야나카 긴자에 가시면은 일단은 그 사쿠라 닛포리 호텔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사쿠라 닛포리 호텔 근처에서 막 돌아다니시거나 아니면은 현지인처럼 생긴 사람 딱 붙잡아가지고 번역기 돌려서 그 앵무새 카페 어디에요? 라고 번역기 돌려가지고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1850엔 내면은 1시간 동안 그 새들이랑 그 놀 수 있는 카페가 있거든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거기. 어제 갔던 디즈니씨보다 거기 가세요. 그 한 시간이 하루 종일 디즈니씨에서 고통받았던 그 어제보다 훨씬 나았습니다. 앵무새 집이 있는데 1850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8,500원이죠. 그거 내면은 1시간 우위 같은 걸 줘요. 왜냐면은 새들이 똥을 못 가리잖아요. 그래서 우위를 위에 입고 그 새들이 그 앵무새가 엄청 많은 방에 들어갑니다. 앵무새가 엄청 많은 방에 들어가기 전에 또 부엉이 방이 있어요. 부엉이들은 이제 조용합니다. 머리 쓰다듬어도 돼요. 그런 다음에 뭐 간식 사고 싶으면 사고, 간식 사면은 미친 인싸됩니다. 그 새들이 미친놈처럼 막 달려들어요. 그리고 간식 없어도 그냥 나무처럼 서 있으면은 애들이 막 올라탑니다. 그래서 서로 셀카 찍어주고 한 1시간 가득 채워도 되고, 아니면 뭐 50분 채워도 되고, 새들 너무 시끄럽다 하면 30분 놀고 나오세요. 근데 그 앵무새 진짜, 앵무새 집이 진짜 지립니다. 야나카 긴자 가면은 무조건 앵무새 집 그 액티비티 하세요. 그 다음에 맞다, 스이카가 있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스이카 찍어보니까는 한 900엔이 남아있더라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9,000원쯤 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앵무새 집에서 놀고 나오니까 이제 그 아침에 예약했던 스카이라이너 시간이 얼추 되더라고요. 한 시간 남았었나? 그래서 스이카에 있는 그 900엔을 쓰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썼냐면은 편의점 들어가서 또 규동 먹었습니다. <laughs> 규동하고 무슨 샐러드 먹었는데 그 샐러드 진짜 맛있었어요. 그 thousand 드레싱인가? 그걸 썼는데 그 완전 터키식의 그 암내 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게 나면서 엄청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거 먹고 어영부영 기다리다가 스카이라이너 티켓에 맞는 스카이라이너 와서 그거 타고 이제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나리타 공항에서 제가 일본 돈이 정확하게 9,008엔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나리타 공항 그 뭐 체크인하고 들어가가지고 이게 면세 쇼핑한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술안주입니다. 그래서 술안주로 일단은 뭐 라면 키트 같은 거? 이런 이치란 라멘 키트나 뭐 돈코츠 라멘 키트, 그리고 뭐 센베이, 그리고 이거는 다 그냥 술안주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제가 노리고 이렇게 만든 거라 가지고 총 금액이 제가 9,800엔, 9,008엔 남아 있다고 했잖아요. 정확히 8,998엔 만들어 가지고 딱 10엔 남았습니다. 그래서 알뜰하게 쓴 것 같고요. 이제 한국에 이미 돌아와 있고 지금은 10월 5일 새벽인데 일본 여행을 하면서 제가 느낀 총평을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본 전체가 아니고 그 도쿄 여행에 대한 총평인데, 일단은 일본의 인구가 1억 2,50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억 2,500만 명의 소비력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컨텐츠의 베리에이션이 엄청나다. 심지어 제가 그 10월 4일 아침에 스키노야 가서 규동 먹었다고 했잖아요. 그런 평범한 프랜차이즈의 규동에서조차도 뭐 이것저것 추가하고 빼고 넣고 빼고 하면서 집안에 이제 스타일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음식점 가면은 그런 식으로 주문을 못 해요. 대부분 이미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롯데리아 가시면은 그나마 바꿀 수 있는 거는 뭐 감자튀김을 양념 감자로 바꾼다거나 그렇게 커다란 변화는 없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이제 뭐 규동 자체도 뭐 치즈 규동을 할 건지 뭘 할 건지 뭘 할 건지, 규동 끝났으면 뭐 밥을 어떻게 할 건지, 뭐 밥이 끝났으면은 뭐 미소시루를 어떻게 바꿀 건지 어떻게 바꿀 건지, 그리고 이러한 그 변화의 그 다양성과 이런 걸 받쳐주는 게 막강한 그런 인구 수로 인한 그런 소비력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일본 여행을 가면은 항상 좀 새롭습니다. 저번에는 오사카에 갔지만은 이번에 도쿄에 갔는데 그 애초에 이자카야 같은 데 가도 뭘 주문해야 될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그만큼 이제 선택지가 넓어지고 참 이제 즐길 거리가 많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일본 이번에 여행을 했던 이유는 일본 엔화가 많이 싸졌어요. 저는 800엔대에 샀거든요. 895원이었나 890엔이었나 그렇게 사가지고 일본 가서 놀고 했는데도 일본은 여전히 비싸다. 제가 지금 10월 5일 목요일 새벽 4시거든요. 여기는 제가 일하는 공장인데 저희 거래처 분들이 그 주문이 있어가지고 제가 교육하는 날 집에도 못 가고 여기서 업무를 좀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업무를 좀 하고 이거 찍기 전에 저희 근처에 그 세븐일레븐 있거든요. 거기 가서 라면하고 그 몬스터 주스하고 물 사왔는데 딱 5,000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돈으로 500엔이죠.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에서는 딱 500엔 가지고 라면 먹고 몬스터 먹고 커다란 물까지 사와가지고 오늘 업무 대응할 수 있게 준비까지 다 되는데 아주 저렴해요. 게다가 교통비도 저렴하죠. 근데 일본은 교통비도 비싸고 아무리 엔화 가격이 싸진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걔들은 디폴트 값이 좀 값이 나갑니다. 물가가 비싼 것 같아요, 걔들은. 아무튼 일본 여행은 그렇게 자주 갈 만한 것은 아니지만은 가면 매번 새롭고 재밌다. 왜? 우리 한국 문화랑 이제 전혀 다른 그들만의 이제 식습관 혹은 이제 생활 태도나 이런 거에서 이제 새로운 자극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
아무튼 이런 첫 번째로 가장 느낀 거는 일본의 막강한 소비력으로 인한 다양성, 베리에이션. 그리고 두 번째로 느낀 건 언어의 중요성을 좀 느꼈습니다. 일본어를 할 줄 아는 손님하고 그렇지 않은 손님에 대한 태도가 확실히 달라요. 제가 외국인처럼 걸어가서 스미마셍 하면 깜짝 놀랍니다. 아무튼 일본어 공부 좀 하거나 뭐 영어 공부를 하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총평, 도쿄 비싸다. 그런데 할 게 많긴 함. 그리고 먹을 것도 많다. 이만하겠습니다.